했습니다. 일본 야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튜브 댓글란, 그 영상 밑에 유튜브 댓글란 있잖아요. 거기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클릭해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댓글이 안 보이면 인기순이 아니라 최신순으로 정렬하시면 보일 거예요. 좋아요 누르고 문의하시는 분은 차원이 다른 고배당까지 챙겨드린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뭐 어제도 싹 다 적중했죠. 뭐 어제도 여자 배구 아르헨티나 승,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야구 어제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도 아니고 초초초강승부 드렸어요. 최소 3억 원 먹을 수 있는 거. 그냥 강승부랑 초강승부 차이는 초강승부는 최소 3천에서 많게는 6천만 원까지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어제 드린, 몇 년 만에 드린 초초초강승부는 최소 3억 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당연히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에요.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혼햄이랑 롯데 경기인데요. 니혼햄이 소프트뱅크한테 처참하게 3대 0으로 sweep패를 당하고 홈으로 돌아옵니다. 자, 소프트뱅크는 투수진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니혼햄이 못했다기보다는 어쩔 수가 없었고요. 상대가 강했다라고 정신적으로 정신 승리하면 됩니다. 자, 니혼햄이 3연패 중이고요. 홈으로 돌아와서 이제 승리 타이밍입니다. 제 타이밍 승부 거의 100%인 거 아시죠? 자, 롯데는 5연패 중인데 선발, 불펜, 타선 뭐 하나 폼이 좋은 게 없습니다. 이건 당연히 선발이나 타선이나 불펜이나 앞서는 니혼햄 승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소프트뱅크 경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이부랑 소프트뱅크 경기인데요. 이거는 소프트뱅크 승을 가야겠죠. 소프트뱅크가 다득점을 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 10경기 중에 9승 1패밖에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강력한 투수진이 그 원인인데요. 자, 불펜 차이가 이 매치업은 상당히 크다고 봐야겠죠. 이 매치업은 선발 차이도 꽤 커요. 근데 불펜 한마디로 정리가 됩니다. 불펜 차이에 소프트뱅크 승 안 가면 바보입니다. 자, 요미우리 경기를 볼 텐데요. 이건 승패가 아니라 언어보로 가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주니치는 애초에 타격이 메가리가 없어서 다득점을 할 수가 없고요. 만약에 오버가 난다면 요미우리가 오버를 내는 건데요. 요미우리 타선만 그 가능성이 있어요. 오버의 가능성. 근데 주니치 선발이 1할 때의 피안타율, 그리고 WHIP, WHIP는 한 이닝에 주자를 몇 명이나 내보냈는지에 대한 지표인데 이게 1밖에 안 되는 야나기 선수가 나옵니다. 야나기는 특히 요미 타선에 강한 상성이기도 하고요. 요미우리 선발 다나카 선수는요, 나이가 많아서 기복이 심하긴 하지만 최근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니치 타선 정도는 충분히 막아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야구 분석 시작합니다. 국내 야구 KBO 크보라고도 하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으니까 제대로 된 데이터와 조합 그리고 강승부 받고 싶으시면 댓글란, 유튜브 댓글란, 영상 밑에 있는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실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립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최소 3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초강승부 드렸어요. 몇 년 만에 드린 겁니다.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만 해도 최소 3천에서 많게는 6천만 원까지 먹을 수 있는 승부인데 어제는 초강승부 드렸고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자, LG랑 KT 경기인데요. 이건 LG 승에다가 마인까지 가볼만 합니다. 자, LG 선발로 송승기 선수가 나오는데요. 7월 31일에 KT 타선을 완벽하게 틀어막았습니다. 1점도 주지 않았고요. 타선의 흐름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집중력 자체가 차원이 다르다고 봐야 됩니다. KT는 선수들이 공격도 대충 하고요. 수비도 대충 하고요. 집중도 안 해요. 실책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냥 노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KT 선발로 배재성 선수가 나오는데 최근 모든 경기에서 개처럼 쳐맞고 제대로 된 이닝조차 채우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LG 승, LG가 지면은 그냥 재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상에 100%는 없으니까요. 확률적으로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까지 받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려요. 제게 문의하시면 대충 보여드릴까요? 사실 뭐 오늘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하루 이틀 뭐 맞추고 틀리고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도박 중독자에 불과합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 자료 정확하게 적어서 드리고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도 다 드리고요. 뭐 100배짜리 초고배당을 비롯해서 300배짜리 뭐 600배짜리 다 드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좀 제대로 된 재테크, 그러니까 도박처럼 하면 안 된다니까. 도박 중독자들이 너무 많아요. 뭐 너무 많은 게 아니라 100명 중에 100명이에요. 저를 만나서 수학적인 베팅 비법 그리고 재테크 마인드를 배우셔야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킬 수 있어요. 그거 아니면 진짜 답 없어요. 하루 오늘 다 틀려도 돼. 오늘 다 맞춰도 되고 다 틀려도 돼. 왜? 어제 몇 억 먹었으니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재테크처럼 해야 돼. 근데 아무도 몰라 그거를. 전 이거 대한민국, 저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남성분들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남성 인권을 위해서. 왜? 왜냐? 대한민국은 남자들이 살기 힘든 나라잖아. 솔직히 말해서. 예, 그래서 맨날 남자들 착취만 하지 뭐 여성 지원만 하지 외국인 지원만 하지 남성을 위한 지원은 아예 없어요. 뭐 그러니까 뭐 고등학교 대학교 페미니즘 동아리에다가 뭐 국민 세금으로 500만 원씩 용돈이나 주고 있고, 응? 알잖아요. 뭐 성매매 피해자니 뭐니 하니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몸 파는 애들, 응? 용돈 몇 천만 원씩 6천만 원씩 챙겨주고 이제 2천에서 6천으로 올랐더라고. 그러니까 남자가 너무 살기 힘들어. 이거 뭐 여자들은 범죄를 저질러도 용돈을 챙겨주는 나라인데 남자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 너무 힘들잖아. 요새 물가가 올라가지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댓글란 참고하시기 바래요. 이거 분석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나한테 데이터를 받아보고 베팅 비법을 배워야 돼요. 자, 한화승 보면 되고요. 자, 검증된 투수랑 검증되지 않은 투수의 매치업이고요. 한화 와이스 선수가 나오는데요. 최근 힘 빠진 롯데 타선 정도는 충분히 퀄리티 스타트로 막아줄 수 있고요. 롯데 선발로 벨라스케즈라고 하는 마이너리그, 클리블랜드 마이너리그에서 뛰던 선수가 나오는데요. 볼넷이 너무 많아요. 예, 거의 사람 아닌 수준. 볼넷이 너무 많고 결정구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한화의 불펜이 너무 쓰레기라 그게 유일한 변수인데요. 다른 부분이 모두 한화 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이 너무 아픈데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자, SSG랑 키움 경기인데요. 이건 오버를 가야겠죠. 키움이나 SSG나 빠따가 없는 팀이 아니에요. 강약 약강의 대표적인 타선들입니다. SSG 문승원이나 털릴 때 문승원은 털릴 때 시원하게 털리는 애고요. 키움 알칸타라는 원정에서 계속 털리고 있어요. 이런 매치업은 오버밖에 메리트가 없습니다. 승패 가면 바보예요. 무조건 오버예요. 이거는 다른 여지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제가 피곤해 죽겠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겁니다. 반드시 문의하십시오.
자, 배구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배구고요. 일본하고 체코의 매치업인데요. 이거는 일본 승밖에 갈 수가 없어요. 일본 일반승 가야 되고요. 자, 늘 말하지만 스시니어들은 기본기 자체가 달라요. 예, 김치랑 스시의 차이, 기본적인 어떤 근본이 다릅니다. 스시니어들은 기본기가 다르고요. 이번에 일본 주전들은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이거를 무리할 필요가 없는 게 주전하고 비주전 차이가 크지 않아요. 특히 여자는. 예, 쉽게 말해 그년이 그년이에요. 잘한다는 뜻이에요. 셧아웃은 어렵겠지만 일반승은 충분히 거둘 수 있고요. 일본이 잘하는 것도 있지만 체코가 한 수 아래의 팀이라는 게 사실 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해 가시죠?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